예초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예초의 요리 비결 MC 별이에요. 오늘 맛있는 고구마 경단을 만들어 볼 거예요. 고구마 경단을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해 요리사님을 초대했어요. 요리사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선생님은 예초 요리사 하트예요. 친구들, 요리 활동을 하기 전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맞아요. 손을 깨끗이 씻고 앞치마를 해줘야 해요. 선생님도 앞치마를 메고 손을 깨끗이 씻고 왔답니다.
선생님, 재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먼저 찐 고구마와 그리고 초코빵, 머핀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찐 고구마의 껍질을 까서 숟가락으로 꾹꾹 으깨서 짜잔! 맛있는 고구마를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초코빵을 또는 머핀빵을 부셔, 부셔, 부셔서 이렇게 가루로 만들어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초코빵과 카스테라빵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이거 말고 다양한 빵을 준비해도 좋아요.
그 다음 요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얼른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우리 예초 친구들도 준비돼야 시작을 하죠. 예초 친구들 모두 준비됐나요? 먼저 으깬 고구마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동글동글동글 다 만든 고구마를 도마에 올려주고 먼저 선생님은 카스테라 가루를 뿌려줄 거예요. 도마에 카스테라 가루를 솔솔솔솔 뿌려주고 우리 친구들이 떼굴떼굴 굴려주면 돼요. 우리 친구들 겨울에 눈사람 만든 적 있지요? 그것처럼 떼굴떼굴 예쁘게 굴려주세요. 그러면 짜잔! 맛있는 고구마 경단 완성! 선생님이 이번에는 초코 경단을 만들어 볼게요. 아까처럼 고구마를 동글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고 다시 또 도마 위에 올려주고 이번엔 초코 가루를 솔솔솔솔 뿌려줄 거예요. 초코 가루를 듬뿍듬뿍 뿌려주고 아까처럼 떼굴떼굴 눈사람 만드는 것처럼 떼굴떼굴 굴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맛있는 초코 고구마 경단도 완성!
선생님, 저는 고구마 속에 치즈를 넣어 먹고 싶은데요.
아, 그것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다 만든 고구마 경단에 검지손가락으로 쑥 구멍을 놓고 아까 잘라놓은 이 치즈를 안에 쏙쏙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아까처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면 완성!
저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MC 별이님, 오늘 요리 어떠셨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저 집에 얼른 가서 만들어보고 싶어요.
제가 그럴 줄 알고 가지고 왔어요. 별이님 한번 드셔보세요.
저 정말 먹어봐도 돼요?
그럼요.
진짜 맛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가족들과 맛있는 고구마 경단 만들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사진과 답장 부탁해요.
안녕!